돌아오는 이른바 서학개미에게 세제 혜택이란 당근을 주기로 했습니다. 먼저 김지숙 기자입니다.
대책의 핵심을 한마디로 줄이면 세금 깎아줄게 달러 가져와라입니다. 먼저 돌아온 서학개미에 세제 혜택을 줍니다. 국내 시장 복귀 계좌 알아이에이 제도. 개인이 어제까지 보유한 해외 주식을 팔고 그 돈으로 국내 주식에 장기 투자할 때 적용합니다. 해외 주식 양도 차익에 붙는 소득세율 이십 퍼센트를 감면합니다. 매도 금액 기준 일 인당 오천만 원만 한도입니다. 국내로 더 빨리 돌아올수록 더 많이 깎아줄 계획입니다. 해외 주식을 팔기 싫다면 선택지를 하나 더 줍니다. 대형 기관 투자자가 환헤지를 하듯 개인도 선물환을 매도하는 상품을 곧 증권사를 통해 출시합니다. 일 인당 연평균 일억 원 한도, 국민연금 환헤지와 마찬가지로 국내에 달러가 풀리는 효과가 생깁니다.